안녕하세요, 강과장입니다. 저는 삼십 대 직장인이고요. 요즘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얼마 전에 상견례를 잘 했고요. 예물 예단은 최소화하고 간소하게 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은 토요일 오전이고요. 토요일은 보통 오후 한 시까지는 자줘야 하는데 오늘은 일찍 지하철을 탔습니다. 웨딩 플래너를 만나기로 했어요. 몇몇 지인분들께 수소문을 해서 한 분으로 정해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웨딩 플래너 잘못 만나면 막 크게 고생한다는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괜찮은 분이셨으면 좋겠네요. 아, 비를 뚫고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계속 날씨가 좋았는데 꼭 이런 날 비가 오네요. 도착한 곳은 만나기로 한 웨딩 플래너님이 아, 근무하시는 웨딩 업체인 것 같았어요. 이 층인가 삼 층짜리 건물을 다 쓰는 것처럼 보였는데 강남에서 이런 건물 쓰려면 월세가 상당하겠구나 싶더라고요. 잘은 모르겠지만 이런 곳은 입소문도 중요할 것 같은데 아마 그동안 잘 해왔으니까 강남에서 월세 내고 장사하는 거 아닐까 싶어서 잘 찾아온 것 같았습니다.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짠돌이 양반이 결혼할 때는 또 얼마나 어떻게 아낄까 아주 흥미진진하겠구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너무 막 돈 아끼려고 하고 가성비 따지고 막 그러다 보면 혹시 유자씨랑 또 싸울 수도 있잖아요. 유자씨도 물론 엄청 알뜰해서 막 과하게 하려고 하지는 않겠지만 네, 아무튼 최대한 유자씨 뜻에 따라서 잘 준비해 보기로 했어요. 어디 이렇게 책상 많은 곳에서 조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플래너님이 오셔서 한 시간 정도 상담을 받았습니다. 흔히 스드메라고 하죠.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. 한 시간 중에 이걸 고르는 게 거의 대부분이었어요. 이런저런 업체들 사진이나 자료들 보면서 한참을 골랐는데 백팔십만 원 정도의 스드메 가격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. 사실 가격을 듣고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전혀 모르니까 감이 없었는데 주변 지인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뭐 저렴한 편인 것 같았어요. 물론 더 저렴하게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요. 근데 일단 기본 금액은 저 금액이기는 한데 진행하다 보면 추가로 지불해야 하는 것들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. 사진 찍은 거 뭐 원본 파일이라든지 드레스 준비해 주시는 이모님 비용은 따로 나가고요. 이거는 저희가 선택권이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나가는 거고. 뭐 아무튼 일종의 좀 패키지 해외여행 방식인 것 같았습니다. 스튜디오 사진들과 뭐 웨딩 업체 사진들을 보면서 이런저런 업체들을 선정을 했는데 다행히 제가 미술 관련 전공을 했다 보니까 업체별 드레스별 차이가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행히 와, 다 이쁘네, 와, 다 괜찮다 뭐 이런 기계적인 리액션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. 좀 더 신중하게 같이 고를 수 있었어요. 네, 아무튼 한 시간 정도 상담을 하고 예식장 추천을 바로 세 군데 정도 받았어요. 그래서 바로 예식장을 보러 이동을 했습니다.
안녕 해야지. 안녕.
첫 번째 예식장에 도착했습니다. 기본적인 정보들을 제출하고 상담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예식 비용에는 크게 홀 대여료랑 식대가 있었는데 여름 전에 결혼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할인이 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 예식장 입장에서도 뷔페를 비우게 되면 손해가 있으니까 할인을 해서라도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.
개방감이 조금 좋아요.
아.
그리고 옆에 여기 스크린이 나란히 두 개가 있어서
두 번째 예식장도 상담 순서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. 간단한 정보를 써서 제출하고 홀과 식당, 편의시설을 구경했어요. 예식장들끼리 조금 다른 점이 있었는데 한 곳은 홀 대관료가 무료였고 다른 한 곳은 돈을 좀 내야 했습니다. 그리고 식당 최소 인원을 예약을 해야 하는데 이것도 예식장별로 최대 육십 명까지 차이가 났습니다. 결국에는 최소 보증 인원이 더 적고 홀 대관료도 무료인 곳으로 예약을 했네요. 가격도 더 저렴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좋아 보였습니다. 식당도 구경을 했는데 먹어보고 결정할 수는 없더라고요. 계약을 하고 난 후에 따로 시식을 해볼 수는 있다고 했습니다. 결혼식을 많이 다니다 보면 되게 별로인 뷔페들이 있는데요. 아, 그때 그 맛없는 뷔페도 딱히 신랑 신부가 먹어보고 결정한 건 아니겠구나 싶더라고요. 저희가 고른 곳은 다행히 뭐 후기도 괜찮고 좋아 보였습니다. 예식장을 세 곳을 가보기로 했는데 두 곳만 보고 계약을 했습니다. 여러 가지 면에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는 예식이 얼마 남지 않아서 괜찮은 시간대를 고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다행히 점심 시간대쯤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결정을 했습니다. 예식장을 많이 둘러보는 커플들은 여섯 군데, 일곱 군데도 보고 결정한다던데 다행히 저희는 금방 괜찮은 곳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. 집에 와서 배고파서 오에스를 몇 개 먹었어요. 구독자분께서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오에스가 한 상자 가득 들어있더라고요. 종류별로 다양한 오에스가 있었는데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기 찍기에는 계속 일해야 되니까 손에 힘이 들어서. 근데 오히려 손에 돈?
이때는 토요일이고 일요일에는 예복을 사러 갔습니다. 기성복으로 사려고 백화점에 갔는데 가격대가 보통 칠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주변 지인들에게 미리 물어본 바로는 어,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긴 했는데 혹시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다음 주에 아울렛에 가보기로 했습니다. 보통 유튜버들이라면 정장 고르는 것만으로도 컨텐츠 한 편씩 뽑을 텐데 저는 아직 매장 안에서 막 카메라 켜고 그러는 게 좀 쑥스러워서 영상을 많이는 못 찍었네요. 뭐 조금 찍은 거를 보여드리자면 네, 뭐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. 정장은 거의 처음 입어봐서 너무 어색하더라고요. 어떻게 골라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뭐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너무 어려웠습니다. 갤럭시라는 매장에서 입어본 정장이 제일 마음에 들기는 했었는데 할인해서 구십만 원 정도더라고요. 좀 비싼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아울렛에 가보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 월요일 오전입니다. 회사에 있어야 할 시간인데 집입니다. 백수가 된 건 아니고 오전 휴가를 썼네요. 지금은 조립식 앵글을 조립하려고 합니다. 집이 좁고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보일러실 한쪽에 수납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십일만 천백 원을 주고 샀는데요. 백 원은 뭘까 싶었는데 아마 같은 상품 판매자들끼리 가격으로 눈치게임을 좀 했나 봅니다. 그러고 보니 저도 올해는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서 부자가 되려고 했는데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네요. 저는 글렀습니다.
오랫동안 입은 반바지를 버리기로 했습니다. 엉덩이 쪽이 좀 까만데 때는 아니고 해져서 투명해졌더라고요. 언제부터 입었는지 궁금했는데 이천십삼 년도 앙코르와트에서 찍은 사진에 입고 있는 걸 보니 아마 해외여행을 간다고 큰맘 먹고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. 그나저나 이천십삼 년도면 저도 이십 대였는데 이십 대답지 않은 모습이네요. 패션도 너무 나이를 앞서갔던 것 같습니다. 목적지 근처에 도착해서 카페에 갔습니다. 유자씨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라고 해서 한잔 했어요. 지하철에서 유자씨 한쪽 팔을 감싸고 같이 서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그럴 거면 여관방을 가라고 대뜸 반말로 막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엄청 내시더라고요. 보통 사람이 화를 내도 이렇게 일 단, 이 단 살살 올라가잖아요. 근데 갑자기 그냥 한 오 단으로 지르시더라고요. 너무 대뜸 반말로 막 뭐라고 하시길래 제가 아는 분인 줄 알았어요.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조금 따졌는데 갑자기 일행이 아닌 또 다른 아저씨가 어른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! 그러면서 막 뭐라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 보는 두 명의 아저씨한테 어, 반말 공격을 당했습니다. 아, 정말 화가 너무 많이 나서 분노 조절 장애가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이러다가 진짜 페이스북 같은 곳에 올라오겠다 싶더라고요. 아무튼 유자씨가 잘 다독여줘서 목적지에 도착해서 잘 내리기는 했는데 아주 당황스러운 경험이었네요. 네, 아울렛에 도착을 했고요. 이런저런 매장을 다니면서 예복 정장을 구입했습니다. 확실히 백화점보다는 아울렛이 많이 저렴하더라고요. 한 반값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점원분 말씀으로는 아울렛은 보통 이월 상품이어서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. 파크랜드에서 삼십오만 원 주고 정장 세트를 샀는데요. 제 기억 속에 파크랜드는 박상원님이 모델인데 현재는 조인성님이 모델이었습니다. 셔츠는 레노마에서 샀는데 두 장에 오만 팔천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. 넥타이는 듀퐁이라는 곳에서 구입했는데 여기가 저는 라이터 파는 곳인 줄 알았는데 옷도 많이 팔더라고요. 그리고 넥타이가 제 생각보다 꽤 비쌌습니다. 두 개를 샀는데 십오만 팔천 원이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구두도 샀는데 십팔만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. 군대 제대하고 큰아버지께 선물 받은 구두를 지금까지 신었는데 한 십오 년 만에 새 구두가 생겼네요. 유자씨 이 부 드레스도 같이 골랐습니다. 왜 그 식 끝나고 뷔페 돌면서 이렇게 인사드리잖아요. 그때 입는 옷이라고 하네요. 예쁜 옷들이 엄청 많았는데 이게 또 너무 많으니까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 드레스는 다음으로 미루기로 했습니다. 같이 쇼핑하다가 느낀 건데 참 브랜드도 많고 예쁜 옷들도 많더라고요. 결혼식 마치고 나면 유자씨 옷 사주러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.
아, 또 그리고 반지도 샀습니다. 저희가 지금 일 년 팔 개월 정도 만났는데 아직 커플링이 없거든요. 예물은 안 하기로 해서 다른 건 안 하고 결혼 반지 겸 커플링을 맞췄습니다. 팔십만 원 정도 주고 샀네요. 근데 왠지 조금 더 비싼 거 사야 되나 결혼 반지인데 뭐 그런 생각도 들기는 했는데 둘 다 충분히 마음에 드는 반지를 발견해서 질러 버렸습니다. 한참 쇼핑을 하고 훠궈를 먹으러 왔습니다. 유자씨가 아주 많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. 저는 많이는 안 먹어봤는데 숨 잘못 쉬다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아, 오늘은 참 많은 걸 샀네요. 저희 커플이 쇼핑을 즐기는 편은 아닌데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쇼핑을 많이 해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돈 주고 물건을 고르고 무언가를 사고 그런 것 자체가 정말 많이 어렵네요. 이제 상견례도 했고 예복도 샀고 예식장이랑 결혼 날짜도 잡혔는데요. 앞으로 드레스도 고르고 스튜디오 사진도 찍고 할 텐데 재밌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들어가세요.